문장군 그 사람은 재테크 유튜버 아니에요? 섀도우로 애교살 그리고 이런 거 알려주더니 갑자기 재테크 유튜버다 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컨셉이 진짜 지독했어요. 근데 중간에 뭐 정치 영상 뭐 이런 것도 올리시더라고. 솔직히 근데 그때 반응이 좀 무서웠던 것 같아. 다시 이제 관리 쪽을 열심히 파면서 요즘에 굉장히 구독자 빨리 늘던데, 옛날에 이 채널 이제 삼만, 사만까지 올라올 때 우리 채널도 좀 이제 트래픽 꿀 좀 같이 빨았거든요. 어, 그래서 아무래도 관심사가 이렇게 쫙 올라오다 보니까 솔직히 너무 좋았죠. 갑자기 딴 영상 계속 올려가지고 좀 슬펐는데 요즘에 다시 이제 오셨더라고. 그래서 나야 개꿀이지.
아, 씨, 뷰티 유튜브 하기 싫다.
근데 이제 유튜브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. 뭐 제목 쓰고 썸네일하고 채널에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이런 게 있더라고. 그래서 이런 거는 진짜 배워야 된다. 다음 주에 한번 만나기로 했는데, 솔직히 나도 옛날에 매운맛 방송하던 시절이 좀 있었는데, 아, 이쪽에 비하면은 난 진짜 거의 엽떡 고추 한 한 개짜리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. 사실 근데 제가 유튜버를 그래도 많이 만나봤는데 이렇게 약간 매운맛 이런 채널 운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실제로 만나면 굉장히 젠틀하다. 뭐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은 앞으로 재테크 컨셉은 좀 버려도 되지 않나. 티벳 동생 그 사람은 사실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오래된 유튜버입니다. 나는 훨씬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. 무슨 가천대 동생 추합한 영상으로 처음에 소폭 떡상을 한번 하다가 영상 이제 올리는 횟수가 쫙 줄어들면서 갑자기 이제 뭔가 잠잠해졌어. 유튜브가 진짜 무서운 게 조회수가 안 나오면 이제 더 열심히 해야 되거든. 근데 조회수가 안 나오면 하기가 싫어. 티벳 동생 이 채널도 옛날에 조회수가 이렇게 잘 나오진 않았던 것 같거든. 그땐 좀 잠잠하다가 요즘에 진짜 미친 듯이 노래를 적고 있는 거죠. 근데 영상 자체가 일단 너무 웃겨요. 유익한 것도 있고 썸네일만 봐도 뭔가 웃겨. 이 사람도 약간 내가 보기에 약간 은은한 광기가 있어. 실제로 만났을 때 생각보다 되게 이렇게 조용조용한 그런 성격인데 주변에 이제 알고 보면은 속에서 막 여러 가지 드립이 오고 가는 그런 친구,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. 여름에 곁땀 나면 데오드란트 말고 약국템 써보세요. 이렇게 썸네일까지 아주 강렬한 이런 쇼츠를 보면은 표정이 좀 무서운데? 이 사람도 실제로 봤는데 화면보다 실물이 나은 게 이제 실제로는 좋은 건데 이제 유튜버한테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나도 솔직히 실물이 좀 나, 아니, 좀 바람이 있다면 겨드랑이는 조금 덜 보여줘도 되지 않나. 오십구만 뷰 나왔으니까 달콤하다. 달콤한데 겨드랑이 말고 조회수가. 관리나 하고 살자는 정원 친구인데 <laughs> 원래는 이제 가든이었어요. 이제 정원을 이제 영어로 해가지고 가든입니다 이렇게 했었는데, 이분은 이제 내가 엘지 생건 다닐 때 시작한 비교적 한 삼 세대 정도 되는 유튜버인 것 같아. 확실히 헤어 이쪽에서 이제 뭐 학과 다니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실습 뭔가 영상들이 굉장히 퀄리티가 높습니다. 실제로도 머리 받아보고 하면은 디테일이 아주 굉장하고, 솔직히 이제 영상을 보다 보면은 이게 얼굴 때문에 머리가 괜찮아 보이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머리를 일단 되게 잘해요. 그 얼굴에다가 이제 경상도 사투리까지 딱 해버리니까 굉장히 남자 구독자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.
굉장히 촉촉합니다. 네.
근데 나는 솔직히 서울말이 어울리는 것 같고, 사실 그 티벳 동생 그 사람도 좀 마찬가지인데 이게 여자들도 좋아하지만 이게 남자들이 아주 환장을 하는 얼굴이라고. 우리 누나가 이 채널에 바람이 있다면 좀 잘생겼으면 운동은 안 해도 되지 않나, 그만 잘생겨도 될 것 같다, 뭐 그런 생각.